마른 뼈를 살리는 말씀. 환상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우선 인간의 망상도 환상입니다. 피해망상, 과대망상 등이 있습니다. 피해를 입지 않았는데 피해를 입었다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과 타인에 대해서 객관적인 시각을 갖지 않고 과대하게 포장하여 생각하는 것입니다. 세계를 정복하겠다는 꿈을 꾸다가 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착각하여 이단 교주가 되어 패가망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에 긍정적 꿈을 통해 긍정적인 미래를 보고 그리는 환상이 있습니다. 위인들에게 도전받아 자신도 그렇게 되리라는 환상입니다. 이 환상의 노력이 더해지면서 실제 현실로 이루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동심에서 나오는 꿈도 소중합니다. 어린이들이 그 꿈을 통하여 위대한 인물이 되기도 합니다. 가장 귀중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환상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미래에 되어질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신 바 있습니다. 애굽의 풍년을 보여주시기도 하고 흉년을 보여주시기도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사도 요한에게 인간 역사의 종말에 대해 보여주셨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환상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환상을 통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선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환상은 유쾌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골짜기에 뼈들이 가득 있는 환상이었습니다. 본문에서 에스겔은 환상에서 대량 유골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셨다. 여호와께서 골짜기 가운데 나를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였다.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게 하셨다. 그래서 내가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때 그가 내게 말씀하셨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아날 수 있겠느냐? 그때 내가 대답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십니다. 여호와가 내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뼈에게 대언하여 말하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나 주 하나님이 이 뼈들에게 말한다. 내가 너희 속에 생기를 불어넣어 너희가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
내가 너희에게 힘줄이 뻗치게 하고 또 너희에게 살을 입히고 또 너희를 가죽, 즉 살갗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불어넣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겠다. 그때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 될 줄을 알게 될 것이다. <clears throat> 마른 유골이 다시 사람의 형체를 가지고 일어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에스겔이 그 사실을 모를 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은 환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우선 주 여호와여 주께서 하십니다 라는 대답을 합니다. 인생은 생존 방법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생존 방법을 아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인생은 마른 뼈를 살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른 뼈를 능히 살릴 수 있다는 고백입니다. <clears throat> 에스겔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알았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빛이 생긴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다는 것도 믿었습니다. 여호수아 6장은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clears throat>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처럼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선포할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약속의 말씀을 대언하기만 해도 약속대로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다음 절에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외칩니다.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clears throat> 그러자 마른 뼈들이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서로 연결되었습니다. 뼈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요란했을 것입니다. 뼈가 사람 형체를 갖추자 힘줄이 생기고 살이 붙고 가죽이 덮였습니다. 에스겔이 본 골짜기의 뼈들이 이제 다 사람의 형체를 갖춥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직 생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때 에스겔은 다시 다음과 같은 여호와의 말씀을 전달받았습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게 하라. 에스겔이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외치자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갔습니다.
그제야 그들이 일어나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놀라운 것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것은 그것들이 큰 군대를 이룰 정도로 숫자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는 환상이었습니다. 마른 뼈가 큰 군대가 되었다는 것은 절망적인 나라가 살아난다는 것을 뜻합니다. 골짜기에 널리 흩어져 있는 마른 뼈는 포로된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운명을 이렇게 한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이제 유대라는 나라가 지도에서 사라진 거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바벨론 포로 신세를 한탄하면서 겨우 목숨만 부지할 뿐이었습니다. 그야말로 골짜기에 무더기로 쌓여있는 마른 뼈 무더기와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마른 뼈가 다시 형체를 이루고 생기가 돌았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군대처럼 큰 무리를 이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절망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죽은 뼈들을 살리시는 것처럼 포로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37장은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 너희가 알리라. 에스겔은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통해 승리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그는 참혹한 바벨론 통치 아래에 있다는 현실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이라는 현실 너머의 순간을 보았습니다. 여호와는 마른 뼈의 형체를 주고 생기를 주시는 생명의 근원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마른 뼈 환상을 통하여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신앙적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나라를 살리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식민지 나라를 해방의 나라로 바꾸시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실제 죽어가는 인생을 살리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이 말씀으로 죽은 자들을 살리셨습니다.
한 관리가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고 예수님께 말합니다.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리하면 살아나겠나이다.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셔서 말씀합니다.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사람들이 예수를 비웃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무리를 내보내시고 <clears throat> 소녀의 손을 잡으시니 소녀가 살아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계속 말씀으로 수많은 병자들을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한 백부장을 만납니다. 백부장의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습니다. 백부장이 이렇게 믿음 있는 말을 합니다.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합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백부장을 엄청나게 칭찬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clears throat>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 즉시 하인이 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백부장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어떤 종류의 믿음이었습니까? <clears throat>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믿음이었습니다. 말씀을 형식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죽음을 멸하고 생명을 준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믿는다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고 말씀 자체가 생명이고 말씀 자체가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강단에서 선포된 설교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믿음을 얻고 구원의 진리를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들을 때 하늘의 능력을 얻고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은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clears throat> 믿음이 잘 안 생기면 믿음이 생길 때까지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생길 때까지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얻는 방법은 이 세상 다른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오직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교회와 집에서 말씀을 읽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서 기도하고 찬송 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믿음은 <clears throat> 말씀과 기도와 찬송을 통해서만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 것도 하지 않고 믿음이 안 생긴다고 투덜대지 마십시오. 게으르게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의 역사가 없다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오직 말씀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말씀을 대하는 것을 기뻐하며 말씀만 붙들고 말씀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을 믿고 의지하고 선포한 대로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말씀이 다가오면 갑자기 마른 뼈가 어느 순간에 서로 연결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그리고 말씀이 다가오면 힘줄과 살이 붙고 가죽이 덮이고 혈관에 피가 돌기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다시 말하면 죽어가는 사람도 살아나고 질병도 떠나가고 육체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리고 말씀이 다가오면 생기가 들어옵니다. 다시 말하면 절망하던 사람이 소망을 갖게 되고 심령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처럼 말씀을 받아들여 영, 육, 혼이 살아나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단 종교를 통해 미신을 통해 힘을 얻으려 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지옥에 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학문과 상담을 통해 힘을 얻으려 합니다. 약간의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그것이 문제를 마지막까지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 일시적 처방만 줄 뿐입니다. 다시 문제가 생겨나면 또 다른 상황 속에서 또 다른 상황에 따른 논리가 필요합니다. 심지어 세상 사람들은 라디오, TV를 들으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옆에서 가족들이 얘기해 주는 것은 하나도 믿지 않으면서 미디어 소리는 다 철석같이 믿으려 합니다. 거기서 나오는 사람의 말을 신뢰하면서 고통에서 벗어나려 하고 해법을 찾으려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clears throat> 인터넷에 이렇게 나와 있대 라고 하면서 인터넷을 절대 철석같이 신뢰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람을 구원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사상적으로 병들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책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된 성경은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줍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시대가 달라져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절대법이요 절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신문의 기사나 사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부활 생명이 있고 어둠을 밝혀주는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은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여러분, 사람과 동물과 식물을 만드신 것은, 또 지구와 별을 만드신 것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 말씀이 우리 인간에게 다가올 때 인간이 지혜로워집니다. 그 말씀이 인간에게 다가올 때 인간이 구원을 받고 부활 생명을 얻습니다. 도 닦거나 교수님의 강의를 듣고 구원받고 부활 생명 얻는 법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스승이나 교수님이나 또 어떤 사람의 말은 절대 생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만이 구원 생명을 줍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은 말씀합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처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만이 영생을 줍니다. 그래서 본문은 에스겔의 환상 속에서 말씀합니다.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마른 뼈가 된 기분을 느낄 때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죽을 것 같고 죽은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 오직 말씀으로 소생하시기 바랍니다. 경제적으로 곤두박질 치고 살 소망이 없을 때도 오직 말씀으로 소생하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가 끊어지고 회복이 불가능해 보일 때도 오직 말씀으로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성도가 살아나고 회복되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멀리하고 소홀히 했던 거 다 회개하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세상의 소리만 자꾸 들으면 믿음만 떨어집니다. 세상의 소리만 자꾸 들으면 환경 탓하게 되고 진리와 멀어지고 진리대로 살지 않게 됩니다. 세상의 소리, 사람의 소리는 결코 영적으로 마른 뼈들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시켜 믿음을 올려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진리 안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고 교회에 남게 하는 힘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만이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성경만이 사탄의 감동을 받은 불신앙의 세상 책들을 이기게 합니다.
그 입에서 나온 말씀만이 인본주의의 거짓 진리의 사상을 담은 책들을 이기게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만이 저주를 이기고 축복의 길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귀를 물리치실 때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성경입니다. 이사야 34장은 성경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바로 모든 성경의 말씀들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들이 서로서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 말씀이 다른 쪽 말씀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쪽 말씀이 다른 쪽 말씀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성경 속의 모든 말씀의 배치를 성령께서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1600년이라는 세월을 걸쳐 <clears throat> 40여 명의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그들의 신분은 천태만상이었습니다. 선지자, 왕, 농부, 시인, 세리, 어부, 의사 등 다양한 사람들이 동원되었습니다. 이들 각 성경들이 기록된 연대, 장소, 언어도 서로 매우 달랐습니다. 성경의 저자들이 서로 만나서 <clears throat> 의논하거나 줄거리의 주제를 서로 맞춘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의 모든 내용과 주제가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신구약 성경 안에 모든 성경들은 서로 짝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말씀들을 많이 듣고 읽고 익힐 때 그 말씀이 살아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마귀와 싸우는 무기가 되어지고 세상과 싸우는 무기가 됩니다. 특별히 죽음의 권세와 싸워 이기는 무기가 됩니다. 영국의 종교시인 윌리엄 쿠퍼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살을 하려고 했지만 그를 구해낸 것은 성경이었습니다. 바로 로마서 3장 24절의 말씀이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를 회개시킨 것이 바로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clears throat> 여러분, 수많은 범법자, 살인자, 음란한 사람들, 위선자, 거짓말하는 사람을 누가 변화시켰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소망 없는 사람을 건질 힘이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생명 살리는 말씀을 만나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신구약을 통틀어 수많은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건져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셔서 마른 뼈 같은 절망적 상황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열왕기상 17장에 <clears throat> 사렙다 혹은 사르밧 과부가 나옵니다. 그는 죽을 상황에서 엘리야에게 가루와 기름을 공궤하여 그것이 떨어지지 아니하는 기적을 봅니다. 그럼에도 그는 아직 온전한 말씀 중심의 신앙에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기적을 봤지만 그러던 중 그 과부의 아들이 병들어 숨지는 사건이 생깁니다. 여자가 엘리야에게 원망적으로 넋두리하며 하소연을 합니다. 그때 엘리야가 그 아들을 다락 침상에 누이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그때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여자가 엘리야에게 신앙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용하는 사람의 입에 말씀을 넣으셔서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대언자들을 통해 말씀을 전달하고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강단의 말씀이 영적으로 마른 뼈들을 살리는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절망적 상황, 죽을 것 같은 상황을 변화시키고 생명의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생명의 말씀이라도 생명이다라고 믿지 않으면 생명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대로 <clears throat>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임을 믿으면서 들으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말씀이 울려 퍼질 때 그 말씀을 하늘의 음성으로 믿는 자는 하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령과 인생이 마른 뼈 같음을 느끼고 절망할 때 무조건 말씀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세상과 어둠 속에서 영적 힘을 잃어버릴 때 무조건 말씀이 대언되는 교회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예배 시간과 예배 자리에 끊임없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일생 매일 강단의 말씀을 접하여 여러분에게 필요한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생명과 변화와 성장과 치유와 회복과 축복은 오직 하늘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 갖고 오직 말씀 중심으로 생명 걸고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이 허락하는 축복 속에서 기쁨을 얻고 힘을 얻고 사명 감당하는 성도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